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선고 이공이사 도 오공삼삼 판결. 사건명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향정 등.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 조의 이 제이 항에 따른 수강명령 또는 이수명령 대상인 마약류 사범의 의미. 마약류를 스스로 투약, 흡연 또는 섭취함으로써 마약류에 직접 노출된 사람 및 직접 마약류를 투약, 흡연 또는 섭취하지 않은 사람이 같은 법 위반죄에 관한 공범으로 처벌을 받는 경우. 여기서의 마약류 사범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법률 제일육칠일사 호로 개정된 것. 이하 마약류 관리법이라 한다. 마약류 관리법 제사십 조의 이 제이 항은 마약류 사범에 대하여 선고유예 외에 유죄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 재범 예방에 필요한 교육의 수강 명령이나 재활 교육 프로그램의 이수 명령을 병과하도록 규정한다. 여기서의 마약류 사범이란 마약류 관리법 제삼 조, 제사 조 또는 제오 조를 위반하여 마약류를 투약, 흡연 또는 섭취한 사람을 가리킨다. 마약류 관리법 제사십 조의 이, 제일 항. 마약류 관리법 제사십 조의 이, 제이 항에 따른 수강명령 또는 이수명령 대상인 마약류 사범은 마약류를 스스로 투약, 흡연 또는 섭취함으로써 마약류에 직접 노출된 사람만을 의미한다고 보아야 한다. 수강명령 또는 이수명령은 마약류의 중독성으로 인해 재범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에 대한 치료 및 교육을 통하여 그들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에 그 취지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직접 마약류를 투약, 흡연 또는 섭취하지 않은 자라면 설령 마약류 관리법 위반죄에 관한 공범으로 처벌을 받더라도 여기서의 마약류 사범에는 해당하지 않는다. 그러한 경우는 마약류의 중독성으로 인한 재범 가능성이 있다고 할 수 없어 재범 예방이나 재활을 위한 교육이 필요한 경우라고 볼 수 없다.